이천사 년도에 어, 조지 레이코프라는 분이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는 책을 어, 출간하셨습니다. 어, 흔히 정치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프레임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원래 이 프레임이라는 말은 자전거나 자동차의 바퀴의 그 틀, 뭐 뼈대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였지만 이천사 년도에 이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고 하는 이 책에서 프레임 이론이 처음으로 나오면서부터 최근에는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나 어떤 틀, 뭐 이런 것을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에서 이제 가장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책 제목에서 이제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대중심리가 뭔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거죠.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합시다. 자, 지금부터 당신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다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라고 뭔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런 말을 하면 사람들은 어, 코끼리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상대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말고 이야기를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코끼리에 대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사회에서 통용되고 있는 다양한 지식들이나 정보들을 우리가 접할 때에 우리는 그것을 객관적 사실이라고 받아들이지만 기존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세계를 바라보는 틀, 세계를 바라보는 창을 통해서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것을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프레임을 통해서 외부의 사실이나 아니면 정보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어떤 관점에서 그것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외부의 사실과 정보가 왜곡되기도 하고 과장되기도 하며 축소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사실 혹은 맞는 정보라고 하는 것들이 상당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가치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어, 삶을 살면서 만들기도 하지만 이 프레임 이론의 핵심은 뭐냐면 외부에 어떤 프레임을 씌워서 혹은 프레임을 만들어서 자신의 이야기를 강조하거나 아니면 설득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라고 말하는 순간 코끼리를 생각하게 되는 사람의 심리가 있는 것처럼 어떤 자신이 주장하고자 하는 특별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것에 대해서 먼저 말을 꺼내고 그것에 대해서 먼저 선악의 가치에 또는 의미를 부여해버리면 그 다음에 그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부정적인 것이든 긍정적인 것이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 프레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게 아마 요즘은 뭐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것은 어, 프레임이란 말을 많이 사용을 하고 그 실제로 또 진보적이신 분들이 이 용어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으로 사용을 하는데 실제로 이것은 이제 언어학자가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그렇지만 언어학자가 만들어낸 용어치고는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되잖아요. 그 말은 인간의 언어가 가진 깊은 힘과 능력의 문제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철학적인 어떤 환경이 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정치공학적으로만 사용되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면도 있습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사실 이 프레임 이론은 정치나 사회적인 문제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과 직접적인 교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종교적 경험을 줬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 자신을 이렇게 가만히 돌아보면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우리가 종교적 경험이라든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한 가치를 물려받았다면 어떻게 한 분 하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각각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경건주의 이후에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경건주의 핵심이 뭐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근대적 의미의 나를 기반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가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이 근대적인 나 혹은 이 주체적인 나는 사실은 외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문제를 생각할 때 이 부분을 자꾸 놓쳐버리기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절대적이다, 혹은 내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이 절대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가치들이 종교 지도자에 대한 무분별한 추종이라든가 자기가 속해 있는 교단이나 교파 혹은 종교적 가치에 대한 무분별한 순종이나 복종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정치, 사회적 문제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게도 이 종교적 영역에서도 혹은 신앙적인 문제에서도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이 프레임과 관련된 이야기는 헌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다. 저는 헌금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뭐 예전에 저희가 한국 사회가 보면 이 그 농경문화일 때는 헌미라고 해가지고 쌀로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그게 쌀로 드리든 아니면 헌금이라고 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걸 돈으로 드리든 물질을 어떤 형태로 드리든 간에 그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라는 측면에서는 헌금이 하나님께 드려진다, 또 하나님께 헌금을 드린다라고 하는 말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 헌금을 낼 때는 그 헌금이 왜 하나님께 드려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순히 교회에 돈을 내기 때문에 그걸 헌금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먼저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질문부터 던져야 됩니다. 교회에 드려지는 모든 물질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라면 우리가 말할, 거기서 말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뭔지에 대해서 정의하지 않고 넘어갈 수 없는 것이죠. 자, 오늘 초대교회 공동체를 보십시오. 최초의 교회 공동체가 모였습니다. 오순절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선교의 영을 받아가지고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고난이 있었습니다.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고쳤다는 이유 때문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는 이야기가 요 앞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난과 신비한 경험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가 모여서 한 게 뭐냐 이거예요. 우리가 교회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모든 한국에, 그리고 모든 뭐 그게 뭐 개신교든 아니면 카톨릭이든 기독교회라고 불리는 모든 공동체는 이 바로 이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 교회 공동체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 교회론, 교회 정체성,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가장 먼저 예루살렘 공동체의 특성에 대해서 고민해봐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뭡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 삼십삼 절에 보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보면 초대 공동체가 모였을 때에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들에게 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핵심이잖아요. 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왜 우리 함께 하셨으며 고난받으셨고, 그리고 죽으신 이후에 다시 살아나는가, 이게 어떻게 말하면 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을 이야기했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가르치신 그 모든 가르침과 그 부활과 연결된 복된 말씀에 대해서 사도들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사실 이것은 한국교회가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교회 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셨는지를 가르치죠. 이런 의미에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이제 이 이렇게 사도들이 부활을 증거하면서 복음을 가르쳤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뭐와 연계시키냐면, 예루살렘 공동체 사람들이 자신의 물건을 가져와서 서로 통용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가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 앞에 내어놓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나눴기 때문에. 초대교회 공동체가 핍박 가운데서 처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때 나타난 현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즉 복음을 전파했죠. 복음을 선포하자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자신의 물건을 나눈 겁니다. 누구를 위하여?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삼십이 절만 보면 왜 갑자기 초대교회 공동체가 밑도 끝도 없이 자신의 물건을 가져와서 사람들과 함께 나눈, 교회 공동체 사람들과 나누는지 알 수가 없지만 삼십사 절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 복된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들이, 아, 그렇다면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나의 것을 나누어야겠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기 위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물건을 가져온 것입니다. 뭐까지도? 지금이나 그때나 모든 사람들의 이 부의 기반인 밭과 집을 팔아서 가져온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로 이야기를 하면 뭐예요? 부동산과 동산을 처분해서 누구를 위하여? 교회 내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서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날 한국교회의 두 가지 잘못된 헌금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첫째, 헌금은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헌금을 할 때에 이 헌금은 당연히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묻고 싶은 것은 도대체 그 교회를 위해서 사용된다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말해지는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 담임 목사님 월급 많이 드리고 우리 교회 큰 건물 짓는 거죠. 그죠? 그래서 조금 남으면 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들 후원하고, 그래도 좀 남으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눕니다. 교회를 위해서 사용한다는 개념이 제일 먼저 담임 목사님 사례비 그것도 많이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교회 건물 뭐 적당하거나 필요한 만큼 해가 커야 되죠. 예? 한국 초대교회 보면 교회 건물이 필요에 의해서보다는 뭔가 과시하기 위한 겁니다. 사랑의 교회니 뭐 이런 교회에서 왜 그 지혜와 예배당을 그렇게 크게 지었겠어요? 정말 성도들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요즘같이 인터넷이 발달되는 데서 굳이 그 많은 성도들이 그 한 자리에 다 모여야 될까요? 아니, 그렇게 큰 건물을 지으면 거기 모든 사랑의 교회 성도들이 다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런 어떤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뻔한 거 아니에요. 오재경 목사의 욕망이죠. 내가 이 세계에서 가장 큰 지하 예배당을 가지고 있다. 우리 사랑의 교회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지하 예배당을 가지고 있다. 그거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 기네스북에도 올랐더라고요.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말해지는 교회를 위해 헌금이 드려진다고 사용되어진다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은 한국의 초대형 교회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을 보십시오. 특히 사회적 행동들을 보십시오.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대법원의 판결도 거부하죠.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기 위해서 명성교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교단법도 다 무시하고 교단법 자체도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통합측은 세습방지법이라도 있으니까 그 법을 바꾸려고 노력하지만 예, 뭐 합동 측이나 다른 장로교 교단들은 세습에 대해서 너무 관용적이에요. 그러면서 그렇게 아버지의 부가 아들에게 종교적 행위나 종교적 영역에서도 세습이 되고 넘어가는데 그것을 위해서 헌금을 드리면서 말하기를 교회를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 돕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헌금은 목사님 사례비, 그 다음에 교회 건물 유지비, 그리고 선교사들 돈 보내고, 그리고 뭐예요? 교회 뭔가 광고 홍보비 다 빼고 그래도 남으면 가난한 자를 위해서 돈을 어떻게 해요? 사용하죠. 그러니까 교회 규모가 클수록 정말 외부의 뭐 엔지오 단체라든가 아니면 뭐, 예, 뭐 다른 어려운 사람들 돕기 위해서 예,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하지만 전체 교회 규모에 비하면 정말 작은 금액이죠. 근데 초대교회 공동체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가난한 사람들과 그들의 어려움을 뭐예요? 돕기 위해서, 함께하기 위해서 자신의 물건을 가져온 거예요. 그게 헌금의 출발점이에요. 초대교회 공동체 교회론의 핵심은 뭡니까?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삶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동기는 뭐예요? 예수의 부활이라고 상징되어지는 그 복음을 들었기 때문이죠. 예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첫 번째 역할이 뭐였습니까? 첫 번째 행위가 뭐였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이 행위는 나중에 보다 조직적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어, 뭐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들을 돕기 위해서 교회가 열심히 어, 구제를 하다 보니까 또 그 구제가 인간이 하는 거다 보니까 갈등이 생겨가지고 예, 또 교회가 어려움을 빠지게 되죠. 어떻든 그 문제를 해결해서 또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어려움이 생기고 고난을 겪게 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초대교회 공동체가 복음에 대해서 열심히였고 또 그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였고 그리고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물건을 가져오는 행위, 요즘으로 말하면 헌금, 구제헌금이든 뭐든 간에 헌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헌금의 첫 번째 목적은 이 땅에 고통받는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돕기 위한 것이어야 됩니다. 문제는 헌금이 하나님께 드려진다라고 하는 프레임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개념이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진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해되는데, 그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한국 교회에서는 어떤 식으로 인식되고 있죠? 보이는 건물과 그 건물을 유지하는 담임 목사님, 종교 지도자입니다. 헌금이 가난한 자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일 먼저 사용되어졌는데, 그렇다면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짐으로써 하나님께 드려진다라고 가르쳐야죠. 근데 여기 프레임을 먼저 걸죠. 헌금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이 헌금이 사용되어지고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이 헌금이 지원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헌금의 가치가 왜곡되는 것이죠. 물론 저는 교회가 어, 인간들의 모임이잖아요. 어쨌든 교회는 두 가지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시민들의 모임으로서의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정체성이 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후자, 즉 시민들의 모임으로서 이 교회의 어떤 그 필요에 대해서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떻든 초대교회 사도들도 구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기도하는 것과 복음 전하는 것에 전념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당연히 그분들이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받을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건물이 있어야 모이죠. 저는 교회 건물을 무조건 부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도 건물이 필요하고 성도들이 모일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 저도 인정을 합니다. 문제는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들은 담임 목사님 사례주고 교회 건물을 월세, 뭐 월세는 아니고 건물세 내고 나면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규모가 안 돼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 독립되어진 교회, 아니면 어느 정도 재정적으로 안정이 된 교회는 솔직히 그런 현실적인 두 가지 요건을 제외하고 나면 복음을 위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을 해야죠, 돈을.
근데 오늘날 대형교회, 초대형교회에서 그렇게 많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헌금 사용하고 돈 사용하고, 예? 담임 목사님들 무슨 자녀들 유학비까지 다 대고, 예? 무슨 뭐, 예? 외제차 굴리고 그렇게 하시는데 돈을 사용하시면서, 그리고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큰 아름다운 멋있는 교회당 짓는데 그렇게 돈을 투자하시면서 과연 얼마만큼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의 눈물을 돌아보는 곳에 그 헌금을 사용하냔 말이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헌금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헌금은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그러면 그 헌금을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헌금이 담임 목사님 외제차 기름값이랑 그 다음에 꼭 그렇게 화려하게 짓지 않아도 되는 교회 공간의 아름다운 데코레이션을 위해서, 인테리어를 위해서 돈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면서도 그 돈이 정말 하나님께 드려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그 말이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과 눈물 흘리는 사람들과 소수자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곳에 왜 돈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드려진다고 말을 못하냐 이거죠. 이게 프레임이에요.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돈이 쓰여지는 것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요. 그거 역시도 교회, 즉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에요. 두 번째 잘못된 헌금에 대한 생각은 뭐냐면 헌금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겁니다. 물론 헌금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물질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어, 특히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 그 성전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너희들이 드리는 제물이 없어서 못 먹고 사느냐? 내가 너희들이 제물을 드리지 않으면 굶어 죽는 하나님이냐? 계속 계속 이야기하시거든요. 하나님께 뭔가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물질의 양이 아닙니다. 그 물질을 드리는 마음이죠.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도 뭐 에? 과부의 두렙돈이라든가 뭐 다양한 이야기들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억하여 드린 그 헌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받으시는지에 대해서 성경 너무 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날 한국 교회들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그냥 최고죠? 그냥 헌금 많이 하는 사람들이에요. 사업하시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중에서, 집사님들 중에서 여유가 있어서 헌금 많이 드리면 하나님의 큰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총 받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렇게 이야기해 주죠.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하는 분들, 헌금을 드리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정말 만 원, 이만 원 내는 거 한국에서 그렇게 큰 의미 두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의 돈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자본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으니 하나님께 나의 감사의 마음을 이런 물질이라는 방식으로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받으시겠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헌금이 십일조라고 하는 방식으로 규격화되고 무슨 절기마다 절기헌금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규격화되면서 마치 그것을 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총을 못 받는 것처럼 왜곡되고 있어요. 만약에 교회가 진짜 담임 목사님 사례비 드리고 부목사님들 사례비 드리고 교회 건물 유지해야 된다 그러면 차라리 헌금이란 말 하지 말고 회비를 받으면 어떨까요? 유럽에서는 꽤 그런, 어, 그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어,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교회 유지를 위해서 어느 정도 일정 회비를 내고, 그리고 정말 구제를 위해서 구제헌금이라든가 정말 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사람들을 돕고 위로하는 곳에 쓰기 위해서 돈이 필요할 때 헌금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돈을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헌금, 헌금을 회비로 바꾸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자동이체를 하자 그러면 어, 이상하다고 하지만 사실 한국 교회만큼 자본주의적인 데가 어디 있어요? 한국 교회처럼 자본주의 가치에 충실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비로 교회를 유지하자 그러면 그건 너무 자본주의적이다. 그건 너무 돈의 가치를 한다. 이 생각을 해요. 실제로 십일조가 뭐예요? 한국에서 말하고 있는 십일조라는 게 뭐예요? 결국에는 네가 버는 것 중에 십분의 일을 바쳐라. 그래야 뭐가 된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된다? 아니죠. 교회가 유지된다요. 결국 십일조를 많이 내야 교회가 유지돼. 왜? 그 돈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들어와야 목사님들 사람도 월급도 드리고 교회에 필요한 월세나 아니면 뭐 재정도 확보가 되죠. 근데 그거는 교회 유지하기 위한 거고 목사님 사례를 주기 위한 거지. 그거 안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에? 미워하시고 그게 하나님께서 그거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그런 건 관계 없잖아요. 십일조라고 하는 게 지금 구약의 가치를 왜 지금 와가지고 아직도 에? 십일조를 신약적 가치로 전환하려고 합니까? 말이 안 되죠. 많은 분들이 십일조를 에? 뭐 구, 구약에서도 의미했으면 신약에도 이걸 뭐 어떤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거 신, 아, 저는 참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그게 신학자라고 하는 분들이 아직도 십일조가 아직도 어? 뭐 아직 드려져야 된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너무 안타까운 게, 그럼 구약에 있는 다른 제사 제도는 왜 안 받으세요? 왜, 왜 사용하지 않습니까? 십일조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여전히 의미를 가지려면 구약의 제사 제도도 어떤 측면에서 의미를 가지고 의미를 가지지 않는지 설명을 해줘야죠.
교회 유지에 필요한 것은 달랑 빼먹고 그렇지 않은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해버리니까 해석학적인 어떤 기준이 없으니까 한국교회 이 모양 이 꼴인 거잖아요. 그 핵심이 뭐예요? 십일조예요. 그 십일조라고 하는 거, 교회 유지하기 위한 그 회비, 이 유지비, 운영비를 위해서 그, 에? 거두는 십일조가 한국교회의 몰락과 부패 가장 큰 핵심이에요. 십일조라는 것을 종교적 이름으로 정당화하면서 실제로는 교회 예배당 위해서 그 다음에 목사님 사례 위해서 다 거두면서 그걸 왜 회비로 못 바꾸냐 이거예요. 왜 똑같이 자본주의적 가치에 의해서 움직여지는데 전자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신학적으로 아름다운 거고 왜 후자만 자본주의적인 거예요? 둘 다 자본주의적인 거지. 이처럼 두 가지 잘못된 성금에 대한 생각들은 너무나 우리가 쉽게 받아들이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은 사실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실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일종의 프레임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걸 극복하지 못하면 한국교회 개혁이라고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정말 큰 가치를 가진 사회에서 돈에 대한 근본적인 가치가 변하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가 변해요? 헌금의 목적은 목사님들 사례비나 교회 유지가 아닙니다. 만약에 그게 필요하다면 헌금이 아니라 회비로 바꾸어서 유지를 하세요. 십일조라는 이름으로 구약에 말도 안 되는 거 가져오지 마시고 교회 유지를 위해서 회비를 거두세요. 그게 더 아름답잖아요. 진정한 헌금의 목적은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거두었고 그것도 자발적으로 그것을 내놓았던 사람들에 의해서 헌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헌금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헌금의 의미가 회복되지 않으면요, 교회 개혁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마음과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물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